908번째입니다. 가족은 손님이 아니다. 너희들은 이 집에 손님이 아니다. 엄마 아빠도 손님 치르는 여관주인 아니고 가족은 언제든 어디서든 가족처럼 굴어야 한다. 서로 아픈 데는 없는지, 부족한 건 없는지, 몰래 괴로움에 시달리는 건 없는지 진심으로 조건 없이 넓게 깊게 보살피는 게 가족인 거다. 모처럼 집에 와선 세상사 접어두고 푹 쉬어야지. 서로 지극정성으로 돕고 보살피면서 말이야. 자식이란 게, 손주란 게 언제부턴가 집에 오면 나 자빠져서 잠이나 자든가 게임이나 하고 잔뜩 어지럽혀 놓고만 가네. 집어온 것도 그냥 개수대에 처박아 놓고 말이야. 그럼 어때? 모처럼 집에 와서 푹 쉬면서 뒹굴다 가면 좋잖아. 그 뒤처리 몽땅 내가 하잖아. 당신은 손 하나 까딱 안 하고. 너희들은 이 집의 손님이 아니다. 엄마 아빠도 손님 치르는 여관주인 아니고 가족은 언제든 어디서든 가족처럼 굴어야 한다. 서로 아픈 데는 없는지, 부족한 건 없는지, 몰래 괴로움에 시달리는 건 없는지 진심으로 조건 없이 넓게 깊게 보살피는 게 가족인 거다. 모처럼 집에 와서는 세상사 접어두고 푹 쉬어야지. 서로 지극정성으로 돕고 보살피면서 말이야.